유튜브 친구들, 영은 짝수인가요? 홀수인가요? 룩삼의 랭크 네 번 만남 영승 사패. 아니 햇빵님, 햇빵님 근데 진짜 저격이 아니에요? 햇빵 너무 많이 만났는데 나 이거 되게 눈에 익는데. 투기장 십이 승 영 패 실력자. 인터넷 방송 통틀어 룩삼 방송밖에 안 봄. 갤럭시 에스 팔 고장나서 메인보드 이십팔만 원 주고 고침. <laughs> 멀록 흑마? 오케이. 나는 방풀인 줄 알았는데 영승 상패면 생각해보니까 방풀이 아닌 것 같아서요.
쉬로 어필하는 애들은 처음 보네.
혹시 제 방송 저격하신 적 있나요?
겨조피들이냐?
진짜 궁금해서요. 뭐라 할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룩삼은 너무 좋아해서 만나보고 싶었어요. 근데 방풀은 안 했어요 이러겠지? 방은 나갔어요 정도 예측해볼게요. 아, 저격 칠 덱이 없다고. 음, 고고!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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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확인만 했으면 됐어요. 과연 저격이 아님에도 그렇게 자주 마주칠 수 있나? 저격이 맞다고 하니까 확인했어. 이번 덱은 멀록 흑마고요. 이런 혼란한 시점에서 희망이 될 거래요, 흑마한테. 핸드는 좋네요. 굉장히 위니 같은, 요즘에 컨덱이 이렇게 유행인데 컨덱이 아니고요. 홀돗을 이기면은 이건 어느 정도 인정해줘야 돼요. 홀돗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위니들이 생각보다. 저 단검이 이뎀이라서 다 잘려요. 상대 냉혈 때문에 지면 인정 안 된다고요? 그러면은 제 편집자한테 페이 주고 저 편집할 때 냉혈 이 코스트로 편집해갖고 본인이 이기는 걸로 편집해달라고 하세요. 이겨야죠 뭐. 와, 이거 근데 개꿀이다. 야, 이러면은 어, 이거 멀록 이렇게 되면은 너무 센데? 동전 칼부. 아, 칼부를 쓸 리가 없죠. 홀돗이 물론 홀수인 칼부를 사용할 수는 있지만 보통 안 쓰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은 진짜 쉽게 이길 거예요.
에이비피.
이거 편집. 어? 탭을 하네요? 더 압박 넣을 수도 있었는데 탭을 해서 곰팡이 술사 하나만 있어갖고 마음에 안 들었나봐요. 저는 근데 푸른아가미 전사까지 나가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위니는 뒤에 카드가 안 나와서 사만한데 곰팡이 하나밖에 없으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보다 오른쪽은 그냥 점 하나 많으니까 나오겠지, 달려! 약간 이런 게 세기 때문에.
사코 멀록 적응이 개사기라서요? 이 스물세 장 중에 뽑겠다는 건가요? 그럼 어떻게 뽑으라고 그거를. 뽑기가 힘들죠. 이것도 기분 좋은 교환 아니죠? 영불을 써야죠. 그쵸? 전투대장 날라갔고 일단 막히면 지는 건 맞는데 안 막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런 식으로 가면은 칼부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아니면 여기서 이길 수 있는 수가 있는데 뭐냐면 일 마나를 네 개를 내는 거예요. 일 마나 네 개 그냥 아예. 그래서 냉혈이랑 같이 조합하면서 다음 턴에
음, 육신은 이렇게 하면 생각은 영원.
뭐야 저거. 아 약한데. 응? 아 안돼요. 약해 약해. 근데 요원 이거는 약해. 곰팡이가 너무 세거든요. 게다가 다음 턴에 곰팡이가 또 있어요. 이거는 도적이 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홀더 본인의 관전 컨텐츠를 보는 사람 중에 본인의 랭크 때에 너무 많은 홀덧이 있다. 그러면 멀록흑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멀리건은 되게 잘했어요. 두 번째 거 일, 이, 삼이 잡혔는데 삼을 빼고 더 세게 가려고 그걸 바꿨는데 파도술사? 저거 나가서 이게 멀리건이 중요한 것 같아. 이런 덱은 좀 공격적인 멀리건? 다정리가 아마 일 마나 플러스 냉혈까지 해도 안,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데미지가 안 나오긴 하거든. 몰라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안 나올 수 있지 않나?
영리한 판단이야. 항복하지.
멀록흑마 국룰 일 픽으로 봤고요. 멀록흑마는 갱세요. 제가 봤을 때 갱세. 왜냐면 홀도 이길 정도면 센 게 맞아요. 나가. 방풀러요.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봐봐요. 냉혈이 없이 쓰지만 냉혈이 이제 너, 그 너프가 될 거기 때문에 짝수도적을 미리 봐놓으면은 짝수도적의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냉혈 차이 크지만 어느 느낌인지는 알잖아. 해적 짝수도적의 value를 좀 볼게요. 아 좋네.
뒤를 조심해.
맘가, 판자, 엘프, 절개. 지금은 짝수 완벽한데? 단검도 일만 하고 괜찮네. 오, 맘가랑 엘프 마가를 짚고 갔어요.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영코도 짝수임? 그거 하지 마세요.
형님 명절 잘 보내세요.
그거 이미 한번 전투 벌어졌었어요. 제 방에서. 제대로 전투 한번 벌였어. 백과사전 막 가, 갔다 오면서. 그래서 결론은 영은 홀수는 아니에요. 확실하게. 근데 짝수는 짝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게 결론이었거든요.
이 덱은 냉혈 너프되면 더 세다는. 어쨌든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잖아. 이 유튜브에 해도 되나? 이런 똥 싸놔도 되나? 유튜브 친구들, 영은 짝수인가요? 홀수인가요? 아니다. 편집해줘. 궁금하긴 해서.
인상적인 혼합물이네.
룩삼님, 룩삼님 저 공방 뉴비인데요.
음, 템포. 그냥 이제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친해지고 있어요. 사귀지 않을 거고요. 아, 좋다. 어?
아까 보니까 수학쌤 있던데 영짝 수인지 홀수인지 물어보자 키키키키.
아, 아까 전에 관전 컨텐츠 신청한 사람 중에 수학 선생님 있었어? 됐다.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겠다. 진짜 물어보고 나 인정할게. 진짜. 수학 선생님이 인정할게요. 정말로. 아, 근데 상대방이 짝수리라서 빡세긴 하거든요. 냉혈이고 옌병이고. 이거 어떻게 막을지 좀 짝수 도적의 그 강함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맘가가 있으니까 그래도 다음 턴은 사마나 맘가 일마나가 된단 말이에요. 그나마 절개 들어올 수도 있고.
루? 님은 남친 있는 여자만 좋아하거든요. 그죠?
아니에요. 저는 남자친구 있는 여, 여성분은 절대 쳐다도 안 봐요. 남자들끼리의 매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룰이야, 국룰. 왜냐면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약간 같은 남자한테 상처를 받아보니까 여자친구를 약간 빼, 뺏기는 듯한 그런 상처를 받, 받아보니까 내가 그렇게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느꼈어. 다른 남자한테. 그래서 나는 아, 남자친구 있는 사람은 안 좋아하는데? 어? 좋은데?
나는 해친다. 험난한 바다를.
연계 카드. 오, 절개. 어, 진짜 괜찮은데? 다 막았는데? 이거 힐 있나요? 뭐 뽀글뽀글이 같은 거 없나? 뽀글뽀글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힐? 아, 딱 하나. 아, 근데 보통 안 쓰니까. 어? 아니야, 근데 이거 구체력 안 맞고 이길 수 있어. 이거 지금부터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요.
어이, 이렇게 좋은 자리는 좋지 않다고.
물론 아라킬 같은 건 못 막지만은 칼리모스라던가.
우리 룩삼님은 남친 있는 여자가 아니라 썸남 있는 여자 헌터거든요.
어? 이거 찍어? 체력 팔 안 무섭나?
맞지? 내 말 맞지?
진짜 이거 일 뎀 때문에 질 수도 있고 그래서 나는 일 일짜리 쳤을 것 같은데 무서워서. 뭐 이거 각 보면 이게 더 좋긴 한데 난 무서워갖고 그냥 단지.
어두운 혼령들이여,
하가사 무섭죠. 이제부터는 여기에서도 킬각이 뜨는 무언가 나올 수 있고요.
내려라. 집이라고? 당연한 거 아니야?
후로 후크 터스크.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은? 육삼 오삼 삼삼 이삼이면은 개 좋은데? 어? 이걸? 잠깐만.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
아, 안되네. 어, 근데 이거 잠깐만 모르겠는데? 킬각은 안 나오죠? 나 모르겠어. 해적이 하나, 둘, 셋, 넷. 어, 절개 안 쓰네? 킬각 아니었나? 그러니까 절개 요 얘를 아 근데 뭐, 아 똑같구나. 똑같아 똑같아. 냉혈이 있으면 더 세대요. 냉혈이 너프 받으면 더 뜰 때. 어? 죽나 이거? 어, 용폭이야?
놀라울 수가.
어? 근데 전턴에 너무 빨리 해서 내가 못 봤는데 전턴에 킬각이었던 것 같아. 잘 이렇게 천천히 했으면은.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